찬하. 요즘에 코로나가 다시 터져가지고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시고, 오늘 언박싱이 아니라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영화 관련 선물이에요. 다른 친구분들한테 받은 게 아니라 제가 제 돈 주고 직접 저한테 선물을 한 거죠. 자, 갖고 싶었던 것들 돈 모아서 하나씩 샀으니까 여러분들 아마 오늘 보시면은 되게 기대 이상으로 되게 재밌고 되게 사고 싶을 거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첫 번째 선물은 뭐냐? 제가 정말 진짜 좋아하는 영화가 있는데 아실 분들은 다 아실 만한 두구두구두구두구. 자, 바로 책상 밑에 있거든요. 일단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미국에서 건너온 거예요. 한국에서는 안 팔고 그 아마존, 아마존 사이트에 검색을 하면은 나오는데 지금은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어렵게 구매를 했고 지금은 구할 수 없는 되게 희귀한 레어템입니다. 이거는 제가 안 까봤어요. 지금 이렇게 팩 안에 들어있잖아요. 짠! 바로 이겁니다. 이거 아세요? 영화 그 캐스트 어웨이에 나왔던 그 주인공의 무인도 친구, 유일한 친구 윌슨이라고 합니다. 윌슨. 톰 행크스 주연의 캐스트 어웨이에 나왔던 이 윌슨, 이 친구가 바로 이 친구죠. 똑같죠? 이 피규어는 지금 구하기 힘들고 제가 어렵게 구한 피규어입니다. 비슷하게 만들어놔서 만족을 하고, 이거는 진짜 제가 평생, 평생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체적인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 이 빨간색 얼굴이 그 주인공 톰 행크스의 피로 그린 자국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배구공, 배구공이에요. 배구공. 그래서 바닥은 이렇게 연필꽂이처럼 생겼지만 연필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점. 딱딱해요. 되게 딱딱해요. 네, 이쁘죠? 아주 만족해요. 영화 속 고증과 되게 비슷하죠? 진열해놓고 쓰려고요. 그거 말고 마땅한 이렇게 세워놓는 것 같습니다. 이 영화는 제가 일 년에 다시 보는 영화 중에 꼭 하나, 캐스트어웨이. 여러분도 꼭 한번 시간 되시면 보세요. 되게 재밌습니다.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 예, 캐스트어웨이 윌슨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끝났고, 이거는 저밖에 없습니다. 봉투 안으로 넣어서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화를 좋아하다 보니까 영화 속에 나오는 그런 피규어나 그런 소품들 전부터 되게 모으고 싶었는데 조금씩 알바하면서 돈 모아서 다 구매를 했고, 솔직히 비싼 것도 있지만 돈이 아깝진 않아요. 그러면 또 다음 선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참바.